안녕하세요. 게미녀입니다. 오늘은 어쎄신크리드 발할라에서 유료로 구입할 수 있는 몇 가지 아이템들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아이템은 상점을 이용해서 구매하시면 되고요. 상점에서는 배 스킨이나 캐릭터 셋이나 말이나 늑대 같은 탈 것, 그리고 지도 같은 것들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구매하신 아이템들은 이렇게 인벤토리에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말 같은 경우에는 마구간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아이템을 착용하신 후에 R3 버튼을 누르시면은 외형 숨김 처리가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첫 번째 유료 아이템은 지도 아이템인데요. 지도 아이템을 사용하기 전에는 주변의 아이템들이 흰색이나 노란 색깔 점으로 표시가 돼서 가까이 가기 전에는 이 아이템이 무슨 아이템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지도를 사용하면 이렇게 주변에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캐릭터 셋은 광전사 세트입니다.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요. Ultimate Edition이나 리미티드 에디션을 구매하신 분들은 받으시게 되는 아이템 세트입니다. 세트 효과는 이렇습니다. 이 아이템도 Ultimate Edition이나 리미티드 에디션에서 받을 수 있는 늑대 탈 것입니다. 하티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. 저는 이 아이템 구매하면 굉장히 <laughs> 용맹스러운 늑대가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귀여운 댕댕이 같더라고요. 귀여워서 잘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. 다음은 발키리 세트입니다. 외형은 요렇게 생겼고요. 세트 효과도 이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인게임 안에서의 모습이 살짝 아쉬웠던 투구를 숨김 표시했을 때가 더 이쁜 느낌이 드는 그런 캐릭터였어요.
다음은 알스빈더라는 말입니다. 이 말은 날개가 달려있고요. 발키리 세트랑 세트로 착용하면 이런 모습입니다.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 저렇게 날개를 펄럭거리는데 굉장히 멋있더라고요. 제가 이전작에서도 이 페가수스 느낌의 말을 너무 좋아해서 페가수스 말을 유료로 구매했었는데 그때처럼 잘 쓰게 될 것 같아요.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다음은 드라우그르 캐릭터 세트입니다. 갑자기 미래에서 온 것 같은 <laughs> 그런 캐릭터예요. 세트 효과는 이렇고요. 인게임에서 보시면 이런 모습인데 밤에 보면 눈이 반짝거려서 훨씬 멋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세트를 이용할 수 있는 헬헤스트 말입니다. 이 말은 정말 멋있죠? 하루에 한 번씩 캐릭터를 바꿔가면서 써야 될 것 같아요. 캐릭터도 너무 예쁘고 말도 너무 예쁘고 돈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유료 아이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다음 공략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